안녕하세요, with zini입니다. 요즘 행정사 2차가 다음 달이어가지고 공부를 좀 한다고 계속 그런데 너무 스트레스네. <laughs> 아니 이게 공부를 이렇게 찔끔찔끔 한다고 해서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코딱지만큼 하고 있으려니까 굉장히 심적 부담감이 좀 심한 것 같고 어찌됐건 올해 2차를 완전 생으로 날릴 수가 없으니까 시험을 보긴 봐야 되니까 또 책을 또 봐야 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지금 이제 투잡을 하고 있는 워킹맘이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는 워킹맘들에게 그냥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싶어서, 왜냐면 공인중개사 시험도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는데 벌써 다음 달이니까 보면은 공인중개사 시험을 이제 준비하시는 애기 엄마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면 또 어떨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됐고요. 영상 길이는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아요. 짧게 말씀드리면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데 둘째 아들이 이제 돌이 지나서 2살이 돼서 어린이집을 갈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바깥 활동을 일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첫째도 어린이집을 가고 둘째도 이제 어린이집을 갈 때 어쨌거나 오전에 아침에 가서 오후에 데리러 가는 그 시간 동안 오전에는 집안일 하고 치우고, 그러니까 어쨌거나 풀타임으로 일을 할 수는 없었어요. 아이를 데리러 가야 되니까. 근데 그때 마침 이제 알바몬 같은 데를 열심히 보는 거죠. 알바할 게 뭐가 없나 라고 생각을 해서 어찌됐건 이제 저희 신랑도 외벌이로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외벌이만으로 아이 둘 키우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막 알아봤는데 학원이었어요. 학원에서 시간당 알바로, 원래 채점 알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생 수업 알바가 있었는데 시간당 이제 10,000원씩 받고서는 하루에 4시간만 수업을 하는 그런 김포의 학원에 이제 학원에서 알바를 하면 어떨까 하면서 이게 큰 돈은 아닌데 당연히 큰 돈은 안 되지만 그래도 소정에 어느 정도의 이제 몇십만 원이라도 수입이 생기면 뭐 애들 간식비라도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학원에 알바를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제 개원한 지 얼마 안 된 학원이어가지고 아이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점차 이제 아이들이 늘어나니까 이제 중등 수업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급여 체계도 알바가 아니고 아이들 이제 그 두당 해가지고 비율제로 급여 체계도 이제 바꿔주신다고 하시니까 막상 아이들이 이제 많아지니까 욕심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신랑한테 양해를 구하고 제가 일주일에 3번 예, 중등 수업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조금 늦게 퇴근하는 그런 일상을 한 1년 조금 넘게 학원 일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굉장히 정말 손이 가고 되게 힘든 시기였는데 일단 나가서 일을 하는 저는 오히려 일주일에 3번 이제 저녁에 아이들 케어를 안 해도 되니까 오히려 좀 덜 힘들었던 <laughs> 부분이 있었고 대신에 이제 학원 수업 갔다 오면 이제 신랑이랑 아이들이랑 다 초토화가 되는 거죠. 이렇게 저희 신랑도 육아에 초보다 보니 모든 이제 엄마 아빠가 초보듯이 그렇게 육아에 전념을 하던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먹이고 뭐는 되는데 이제 집안일이랑 병행이 당연히 안 되고 집안은 다 초토화돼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일찍 자는 아이들인데 막 씻고 씻기고 막 이제 재우고 이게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확실히 이제 능숙하지 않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학원 일을 마치고 저녁에 와서 저는 이제 저녁도 못 먹은 상태에서 아이들 씻기고 재우고 이러고 나면 한 11시에 이제 마감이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저녁밥을 먹을 수 있는 학원 생활이 되니까 너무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끼니를 수업을 하면 밥을 제대로 못 챙겨 먹어요, 사실. 예, 점심 먹고 나서 이제 2시부터 초등 수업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9시까지 예, 중등 수업까지 해야 되니까 학원에서 집까지는 멀지 않아서 왔다 갔다는 좋았는데 어찌됐건 집에 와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케어가 있다 보니까 그때 와, 이제 진짜 워킹맘들이 정말 정말 대단하시구나. 어떻게 이렇게 일도 하고 이제 아이들 픽업해서 막 케어하고 밥 챙기고 집안일하고 이게 혼자서는 정말 할 수가 없는 일이구나라고 그때 정말 많이 깨달았고 그러면서 이제 학원 일을 하니까 학원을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되게 좋은데 사실 학원 일을 하면서 나도 이제 나중엔 학원을 차릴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확실히 원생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학부모 상대하는 그게 또 보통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학원 같은 경우는 오전 시간에는 그래도 수업을 하지 않아서 좋지만 이제 저녁 늦게까지 고등부까지 하게 되면 이제 밤 늦게까지 특히나 주말이 없이 이제 학원 수업을 하다 보니 어찌됐건 뭔가 이제 업무적으로 변화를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이 아무래도 이제 전공이 법학이다 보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취득할 수 있는 시험이어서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을 생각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학원을 관두고 일단 공인중개사 부동산에 취업을 하고 싶었는데 워킹맘이어가지고 면접을 갔는데 제가 너무 당당하게 저는 6시에 퇴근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했더니 거기 대표님께서 그렇다면 아이가 이제 더 크면 일을 시작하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6시에 퇴근해서는 일을 할 수가 없다. 라고 딱 정확하게 짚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분양일은 10시 출근해서 5시에 퇴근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이제 꼬드김이었죠, 꼬드김. <laughs> 꼬드김에 당연히 5시 퇴근하는 줄 알고 그래서 분양일을 이제 처음에 시작했는데 사실 분양일 뭔지 모르고 부동산 관련된 일인 줄 알고 무조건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이제 밖에서 전단지 나눠주고 뭐 상가 들어가서 영업하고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고 모델하우스에 막 구경 한번 하라고 이제 그런 호객행위도 해보고 그때 이제 이 사회생활을 안 해본 저로서는 너무 이제 공부만 한 티를 내면 또 안 되겠는 거예요. 예, 아, 저분은 진짜 공부밖에 안 해가지고 이런 거는 아예 할 줄도 모르고 역시 공부만 한 사람들은 저런 단점이 있다. 이런 게 보이기가 싫어가지고 더 <laughs> 열심히 이게 성향에 맞지 않지만 되게 열심히 일을 했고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인연이 닿아가지고 좀 근무 시간도 좀 맞춰질 수 있는 부동산 사무실에 취업을 하게 돼서 중개 일도 배우게 됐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한 살 한 살 먹는 거예요. 그러고 이 일을 이제 계속 놓칠 수가 없었던 게 제가 중간에 이제 어린이집 보내던 어린이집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이들을 이제 영어 유치원 원장님을 알고 계셨는데 그 원장님 덕분에 아이 둘 다 조금 이제 영어 유치원을 꼭 보내겠다라는 생각은 크게 갖고 있진 않았지만 어찌어찌 해서 사연이 있어서 영어 유치원을 아이들을 보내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영어 유치원이 둘을 보내니까 금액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이제 그때부터는 정말 정말 신랑 외벌이로는 살 수가 없는, 보낼 수가 없는, 그리고 제가 막상 나와서 경제 생활을 해보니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달에 200 이상은 그래도 벌 수가 있겠구나라는 그런 계산으로 영어 유치원을 이제 보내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그 일의 끈을 놓을 수가 없게 되었죠. 이거 한번 보냈는데 이제 첫째 5살 때부터 둘째는 이제 3살 가서 이제 놀다 오는 정도였고 어찌됐건 다 5, 5, 6, 7 이렇게 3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3년을 보내면서 그러면서 더 열심히 그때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도 이제 합격을 하고 바로 2020년도에 이제 개업을 했잖아요. 개업한 첫 해에 정말 정말 계약을 생각보다 많이 하고 그때 이제 아, 고생한 보람이 이거구나. 그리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기를 정말 잘했구나. 그때 이제 정말 큰 기쁨을 느꼈는데 대신에 이제 약간 오만해진 거죠. 아, 나는 뭘 해도 잘하는구나. 이제 어깨뽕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주택을 하는데도 이렇게 잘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상가 전문으로 한번 해볼까? 그래서 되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는 그 마곡지구로 이제 이사를, 직원들 3명 있었는데 지명들 다 데리고 굉장한 큰 자신감으로 거기 가서도 나는 살아남을 자신이 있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마곡으로 가서 1년 동안 돈도 많이 까먹고, 이제 또 부딪혔죠. 예, 아, 이게, 그리고 그때 또 부동산 시장이 또 안 좋기도 안 좋았지만 사실 잘하시는 분들은 계속 또 잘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쉬운 직업이 아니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사실 그때 좀 체력적으로도 되게 많이 힘들었고, 왜냐면 벌써 몇 년을 달려온 거야. 2017, 18, 19, 20, 21 이렇게 5년을 육아와 이제 일과 이거를 다 병행을 하면서 5년 동안 달려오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많이 좀 힘들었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진짜 사무실에 나가는 것도 너무 싫고 막 진짜 번아웃 증상처럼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무도 만나기 싫고 심지어 이렇게 말하는 것도 너무 싫고 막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잠깐. 그래서 한 달 정도 좀 쉬다가 그때도 학원 일 중간에 이제 그 고정 수입이 없어가지고 학원에 다시 오후에 파트타임으로 수업을 하러 나가서 투잡을 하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그럴 바에는 그냥 학원 일에 올인을 하고 부동산을 잠깐 쉬자라는 마음까지 좀 들었던 때여가지고 뭐 광고를 올려도 콜도 안 뜨고 손님도 안 돌고 코로나에다가 정말 장난 아니었거든요. 근데 주변에 이제 부동산 많이 오래 하신 분들이 조금만 더 버텨라. 일단 버티는 게 답이다 라고 했는데 정말 버티는 게 답인가 싶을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갈팡질팡했다가 이제 목동으로 이사를 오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풀리고 계약이 조금씩 잘 되고 있는 분위기로 좀 바뀌는 게 살짝 느껴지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고정 수입이 없었던 그 시기를 겪어보니까 이제 너무 불안해서, 그래서 이제 학원 일 나가는 게 또 생각보다 수업을 제가 가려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러니까 몸이 체력적으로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비율제다 보니까 어찌됐건 원생이 아무리 많아도 제가 수업을 더 많이 하지 않는 이상 수입이 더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공부방에서 수업이 조금 적더라도 그래도 제가 시간적으로나 조금 왔다리 갔다리 유두리 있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공부방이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작년에 공부방 여름에 창업을 해서 공부방이랑 부동산이랑 이렇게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올해 확실히 상반기에는 부동산이 좀 많이 바빠져가지고 좀 정신이 좀 없었어요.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다고 공부방을 손을 놓자니 또 언제 고정 수입이 없는 때가 올 수도 있다라는, 그 부동산 일을 하다가 보면은 그래도 그 호황기, 불장 같은 거를 이제 사장님들마다 한 번씩 많으면 3번 정도 겪어보셨다고 하는데 아직 저는 겪어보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불경기만 주구장창 좀 겪어서 일단 아직까지는 투잡을 손에 놓지는 못하고 있고 아이들이 지금 초등학교 이제 4학년, 2학년이 되니까 학원비도 계속 꾸준하게 들고 이제 아이들 키가 커지고 꾸준하게 옷이며 신발이며 계속 돈은 들어가고 지금은 그나마 돈이 덜 든대요. 중고등학생 되면 또 장난 아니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해줘가지고 어찌 됐건 아직까지는 이렇게 투잡을 하고 있어요. 근데 부동산 자격증을 딴 거에 대해서는 워킹맘으로서 굉장히 저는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시간을 이렇게 아이들한테도 학교를 찾아간다던가 학교에서 행사가 있다던가 좀 유두리 있게 이렇게 시간을 쓰는 것도 그렇고, 만약에 좋은 기업에 들어가서 지금 계속 일을 휴직을 잘 이용해서 하고 있다면 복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워라밸을 유지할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지금 나이가 45이잖아요. 제 주변에 남자친구들은 아직까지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진 않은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남자친구들도 근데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50 전에 퇴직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으니까 어찌됐건 50 이후에 또 새로운 일, 새로운 직업, 뭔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저는 지금 그렇게 크지 않고 오히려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물론 행정사 자격증을 따서 또 직업적으로 업무를 또 확장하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이건 이제 저의 욕심인 거고, 사실 행정사를 못 따더라도 이제 공인중개사를 계속 50이 됐던 60이 됐던 건강하기만 하다면 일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 그런 40대 여자로서 직업적으로 나쁘지 않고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입도 물론 들쑥날쑥 들쑥날쑥 계속 이러지만 한 번씩 또 좋은 연이 닿아서 또 이제 좀 큰 금액의 거래를 하게 되면 또 중개보수가 한 번씩 큰 돈이 들어오기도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험을 막 고민도 하시고 이제 시험이 닥쳐올수록 막 떨어질 것 같은 불안감에 이 자격증을 따서 밥벌이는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할 텐데 일단 그 고민은 따고 나시면 그때 하세요. 그때 또 어떤 길이 열릴지 모르니까 지금은 한 자라도 더 열심히 보시고 밥벌이는 따고 나서 고민을 하시면 되세요. 안녕.